안녕하세요. 오늘은 잠실 디즈니 팝업스토어에 왔습니다. 위치는 잠실 롯데월드몰 일 층이에요. 스위트 스팟 찍고 가시면 되는데요. 이곳은 매월 다양한 팝업스토어를 여는 곳입니다. 디즈니 텐바이텐 콜라보 제품을 판매하고 있었어요. 토이스토리 사 제품이 가장 많고 라이온킹, 앨리스 등 디즈니 제품도 있습니다. 피규어, 문구류, 작은 사이즈의 인형 위주였어요. 노트 세트는 만 이천 원이었습니다. 조금 더 작은 노트는 팔천 원이었고요. 페이스 수첩은 그림퀄이 좋았습니다. 작은 우디 인형은 만 원이었는데요. 제시와 버즈도 있습니다. 비싸서 못 사고 있는 버즈 posable 피규어도 있었어요. 토킹 피규어 큰 사이즈는 별로 없더라고요. 여름휴가 컨셉의 스티커는 육천 원이었습니다. 이태원 토이하우스에서도 봤지만 배지퀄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토이스토리 주연들의 얼굴이 박혀있는 펜입니다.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은 파티컵이에요. 토이스토리 사 한정판 stationery 세트는 삼만 구천 원입니다. 포키펜, 우리 키링, 성공 다이어리, 미니 파우치, 랜덤 스티커로 구성되어 있어요. 왜 단품으로 팔지 않는 걸까요? 처음 보는 비치 타월과 에코백 코너입니다. 에코백은 만 오천 원인데 아주 얇은 재질이었어요. 트래블 파우치백은 깔려있는 알림 그림이 너무 귀여웠습니다. 요거는 트래블 속옷 파우치예요. 토킹 피규어는 시네샵과 토이저러스 등에서도 판매됩니다. 벽 한켠은 디즈니 프린세스 코너예요. 이곳이 제 방이면 좋겠네요. 사도 사도 사고 싶은 메모지들입니다. 가보로 간직해야 될 것 같은 귀여움이에요.
요 귀여운 앨리스 쿠션은 삼만 구천 원이었습니다. 티 세트는 앨리스, 미녀와 야수, 토이스토리 푸 제품이 있었어요. 먹어 없어질 굿즈는 사지 않는 편입니다. 벽 공간을 허투루 쓰지 않는 센스가 돋보였어요. 푸 코너도 이만큼이나 있었는데요. 깨알 덤보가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. 티 세트는 몇 가지 맛이 있고 묶음과 개별로 구매 가능해요. 잘 안 쓰게 되는 플래너와 노트들도 있습니다. 다꾸를 하거나 편지 좀 쓰시는 분들께 필요할 것 같은 제품들도 많았어요. 클립보드는 체크리스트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덤보 아이템은 많진 않은데 찾는 재미가 쏠쏠했어요. 고급진 느낌의 이 아이는 cutlery 세트입니다. 요것은 린넨 퍼퓸이었어요. 토이스토리 굿즈 외에도 원래 텐바이텐에서 팔던 디즈니 제품을 같이 팔고 있었습니다. 바캉스 느낌의 비치타월은 이만 팔천팔백 원, 비슷한 그림이 그려져 있는 발매트는 만 구천이백 원이었어요. 삼만 원 이상 구매하면 컵을 준다고 하는데 저는 이미 늦은 것 같아요. 오늘은 잠실에 있는 디즈니 팝업스토어를 둘러보았습니다. 전체샷은 요런 느낌이고요. 다음에도 취향 저격 귀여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